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한스 멤버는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과 소통할 수 있는 네이버 밴드 가입 시 승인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 브이아이피 한스 멤버 가입 혜택은 한스 멤버 이전 혜택을 포함하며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오늘의 주력 경기를 별도로 등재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스포츠토토 승부식 팔십오 회차 오늘의 축구 유럽 경기죠. 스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Premier League 십일 라운드 번리와 에버턴. 번리는 현재 십구 위, 에버턴은 팔 위. 최근 전적을 보시면 어, 일단은 에버턴 역시도 썩 좋지 않는 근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번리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홈에서는 그래도 막강한 수비력을 겸하고 있는, 어, 번리죠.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자, 번리의 브론힐, 브래디, 스테판, 바슬리, 펩, 포페 전원 거의 뭐 복귀될 수 있는 선수들이고요. 그리고 에버턴에는 디그네와 콜만, 그바민이 아직까지 결장인 상태. 하지만은 에버턴의 주전들의 다 뭐 거의 핵심 주전은 복귀됐다고 봐야죠. 자, 번리의 주전들의 부상 회복 시점, 에버턴의 승리가 유리하지만은 에버턴의 순조로운 승리는 예상되지 않을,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에버턴의 승리는 더, 어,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하며 에버턴의 승리가 다소 높을 거라고 보입니다. 맨시티 십일 위, 풀럼은 십칠 위. 자, 맨시티는 직전 경기 포르투전에서 무승부를 마쳤어요. 그리고 풀럼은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한 상태죠.
풀럼의 어, 기세가 상당히 좋은 흐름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맨시티는 홈에서 마르세유전을 일정이 있죠. 챔스. 맨시티는 거의 일 위고 마르세유는 현재 사 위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 맨시티는 무난히 또 승리할 수 있는 기회. 풀럼은 홈에서 리버풀 일정. 양팀 부상 및 결장자는 지금 어, 아구에로까지 이제 거의 부상에서 복귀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결장될 후보가 될 것 같네요. 이번 경기는 맨시티의 승리가 유리해 보이면서 승을 예상. 웨스트햄 오 위, 맨유는 구 위. 자, 최근 전적을 보시면 웨스트햄은 지금 삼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어, 맨유는 파리 생제를 상대로 삼 대 일로 홈에서 패한 바가 있죠. 자, 웨스트햄은 다음 경기 리즈 원정 일정이 있고요. 맨유는 어, 챔스 현재 일 위인데 라이프치히 원정입니다. 어, 이, 그 맨유가 속한 조에는 공동 승점이 삼, 구 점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맨유가 기껏 일 위에 잘 유지하고 있었지만은 직전 경기 파리생제한테 패하면서 아, 이 파리생제가 어, 바삭셰히를 상대하기 때문에 파리생제가 일 위로 등극할 기회입니다. 오히려 맨유가 이 위냐 삼 위냐가 문제죠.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일단은 웨스트햄의 야르몰렌코와 안토니오가 결장이지만은 안토니오가 어, 교체 후보가 될 것 같은데요. 물론 맨유에도 래시포드가 어, 부상 주의지만 교체 후보가 될 수 있는 상태. 맨유는 다음 챔스 경기 라이프치히 원정으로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파리생제는 일 위 후보, 후보이며 맨유는 챔스 이 위 또는 삼 위로 될 수 있는 위기, 유로파 진출될 수 있는 또 위기가 될 수 있는 맨유. 이번 경기는 패스를 권합니다. 뭐 굳이 산, 사신다고 한다면 저는 맨유보다는 웨스트햄의 승 또는 무승부를 권유해드리고 싶네요.
첼시 삼 위, 리즈는 십이 위. 자, 첼시는 이제 상당히 좋은 경기력으로 상당히 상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리즈는 에버턴을 상대로 원정에서 단 일 득점으로 승리한 바가 있죠. 첼시 홈에서 크라스노다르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뭐 큰 부담은 없는 상태입니다. 리즈는 홈에서 웨스트햄 일정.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는 첼시는 결장자가 없는 상태로서 첼시의 체력이 관건이기는 하지만 주전들의 활약으로 승리를 예상합니다. 분데스리가 십 라운드 프라이부 묀헨글라트바흐. 프라이부는 십사 위, 묀헨글라는 칠 위. 자, 프라이부가 일단은 상당히 근황이 좋지가 않죠. 반면 묀헨글라트바흐는 어, 인터밀란전에서 어, 너무나 힘든 경기를 치렀습니다. 삼 대 이로 패했죠. 비교적 약팀을 상대로는 뭐 이렇게 샤크타르 도네츠크와 샬케전에서는 이 연승을 이어가고 있다가 그 기세에 인터밀란도 잡을 줄, 잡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프라이부는 홈에서 아르미니 일정을 있고요. 묀헨글라는 레알 마드리드 원정 일정이 있죠. 현재 묀헨글라는 일 위, 레알 마드리드는 이 위. 어, 승점 차는 단 일 점 차를 두고 있는 상태. 다음 경기가 묀헨글라는 레알 마드리드 원정이기 때문에 다소 좀 불안한 요소가 상당히 큽니다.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일단은 프라이부의 결장자가 더욱 더 많지만은 어, 부상주의고 그리고 공격형 선수들이 부재가 상당히 아쉬울 것 같네요. 그리고 묀헨글라는 수비진이 지금 부상이라 정상 컨디션이 아닌 상태. 그리고 핵심 선수 조나스 호프만이 지금 아직까지 결장이죠. 묀헨글라의 주전들로 승리가 유리하지만은 묀헨글라의 다음 레알 마드리드 원정 일정으로 위험한 경기입니다. 그러면 묀헨글라가 몸살일 수도 있는 경기가 될, 수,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아인트 프랑크 구 위, 도르트문트는 사 위. 최근 전적을 보시면 아인트 프랑크는 연속으로 무승부를 이어가고 있죠. 반면 도르트문트는 라치오전에서 아쉽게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했습니다. 아인트 프랑크는 볼프스부르크 원정 일정이고요. 도르트문트는 현재 조 일 위로 제니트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지만은 거의 뭐 도르트문트가 뭐 일 위로 등 뭐 확정될 기회죠. 자, 도르트문트의 결장자가 에링 홀란드가 결장, 슈메처 부상, 아직까지 부상이죠. 자가두도 부상이고 델레니도 부상. 어, 하파엘 게레이로까지 부상인데다가 상당히 좀 불안한 요소가 상당히 큽니다. 양팀 비교. 어, 이번 경기는 도르트문트의 승리가 다소 유리해 보입니다. 보험으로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켈른 십오 위, 볼프스부르크는 오 위. 어, 자, 켈른이 상당히 좋은 기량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볼프스부르크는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당히 상향세를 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어, 일단은 켈른의 부상주의자가 어, 많은 상태인데요. 일단은 안데르손도 지금 부상주의인데 선발되어 있는 상태고, 안토니 모데스테도 이제 거의 부상에서 복귀돼서 선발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반면 볼프스부르크는 어, 메흐메디가 지금 부상, 부상으로 빠져서 조금 불안한 요소가 있죠. 다니엘 긴책은 지금 부상 주의로 지금 회복될 수 있는 상태. 자, 볼프스부르크의 경기력이 우세하지만은 박빙 승부를 예상하면서 저는 볼프스부르크의 승리가 훨씬 더 유리해 보입니다. 아르미니 십칠 위, 마인츠는 십육 위.
자, 아르미니는 연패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 제가 원정팀은 호펜하임전에서 아쉽게 비, 비긴 바가 있죠. 프라이부르 상대로는 승리했었고 상당히 어, 상향세가, 상향세를 타고 있는 상태인데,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어, 일단은 원정팀의 결, 어, 핵심 공격형 선수들이 부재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르미니의 승률은 낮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이 상당히 상향세로 오름세를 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바이에른뮌헨, 라이프치히. 바이에른뮌헨은 현재 일 위, 라이프치히는 이 위. 자, 바이에른뮌헨은 지금 뭐 아직 지지는 않, 않았지만은 뭐 들쑥날쑥하죠. 그리고 라이프치히는 바삭셰히르 상대로 사 대 삼으로 원정에서 승리한 바가 있죠. 상당히 힘든 경기를 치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이에른뮌헨은 홈에서 로, 에, 로코 모스크바 일정이고요. 사 위하고 싸움이죠. 라이프치히는 홈에서 맨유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맨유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방심해서는 안 될 상황으로 오늘 경기는 바이에른뮌헨을 상대로는 몸살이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아직까지 라이프치히에는 결장자가 변함이 없는 상태. 자, 이번 경기는 바이에른뮌헨의 승리가 유리해 보이면서 라이프치히는 다음 맨유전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에른뮌헨의 승리. 라리가 레반테와 헤타페. 레반테는 십구 위, 헤타페는 십일 위. 자, 레반테는 연속으로 무승부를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헤타페는 어, 좀 레반테보다 오히려 안 좋은 어, 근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레반테, 호세 캄파냐, 그리고 바르디히, 그리고 체크 두코레 세 명의 선수들이 아직까지 부상이고, 어, 헤타페는 다미안 수아레스가 부상 상태죠. 레반테보다는 헤타페의 경기력이 회복 단계에 있습니다. 근황은 좋지 않았지만은 어, 헤타페의 점유율과 공격력이 상당히 오름세에 있다는 거죠. 이번 경기는 패를 예상합니다.
세비야, 레알 마드리드. 세비야는 오 위, 레알 마드리드는 사 위. 세비야는 첼시전에서 대패를 당한 바가 있죠. 레알 마드리드는 샤크타르 도네츠크를 상대로, 어, 원정에서 승리를 했었고요. 세비야는 다음 경기 스타드렌 원정 일정이고요. 레알 마드리드는 홈에서 묀헨글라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상당히 강팀을 일정을 앞둔 레알 마드리드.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어, 일단은 세비야도 뭐 일단은 수소와 아쿠나와 발리크아는 일단은 교체 후보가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레알 마드리드는 발베르데, 에당 아자르, 카르바, 루카 요비치는 지금 코로나로 인한 결장이고요. 라모스는 선발이 될 것 같습니다. 오드리졸라 부상 주의. 양팀 다음 경기가 더욱 중요한 팀은 레알 마드리드라고 저는 예상이 되네요. 레알 마드리드의 위기가, 위기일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경기로서 이번 경기는 세비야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에이티마드 이 위, 바야돌리드는 십팔 위. 에이티마드의 경기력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바야돌리드도 상당히, 어, 세 경기 전부터 상당히 좋은 근황을 보이고 있는 흐름입니다. 에이티마드는 레드불 자츠부르크 원정 일정이고요. 그리고 레드불 자츠부르크가 상당히 강팀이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야돌리드는 홈에서 오사수나 일정을 앞두고 있죠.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일단은 에이티에는 디에고 코스타, 루이스 수아레스가 이제 거의 부상에서 복귀될 수 있는 징조가 있는데요. 그리고 호세 히메네스가 부상, 시메 브리살리코가 아직까지 부상 결장이죠. 바야돌리드는 키코 올리바스, 올리바스가 부상 결장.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는 유리하지만 다음 경기가 중요한 에이티 마드리드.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카디즈, 바르셀로나. 카디즈는 육 위, 바르셀로나는 칠 위.
자, 카디즈가 상당히 상향세를 보이다가 최근에 약팀을 어, 최근 근황이 좀 무너지고 있는 흐름을 보고, 보이고 있죠. 바르셀로나는 페렌츠바로시까지 원정에서 승리를 한 바가 있죠. 카디즈는 셀타비고 원정 일정이고요. 바르셀로나는 홈에서 유벤투스 일정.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일단은 바르셀로나의 결장자가 더 많은 상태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알바로 네그레도 카디즈의 스트라이커죠. 어, 부상 주의라 교체가 될 수 있는 분위기인데요. 바르셀로나는 다음 경기 유벤투스전이 있지만은 이미 일 위 확정인 상태입니다. 유벤투스가 만약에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승리했을 때는 어, 동일 승점이 되는데 뭐 유벤투스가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다득점은 상당히 힘들어 보이고요. 결국은 득실차로 바르셀로나가 다음 경기 지더라도 바르셀로나가 승리할 기회입니다. 일 위로 확정이죠. 패를 예상합니다. 세리에 십 라운드 스페지아 라치오. 스페지아는 십사 위, 라치오는 구 위. 스페지아는 상당히 어우, 굉장히 돌풍을 불고 있는 어, 승격팀이죠. 라치오는 도르트문트전에서 힘들게 일 대 일로 원정에서 무승부. 자, 스페지아는 크로튼의 원정이고요. 라치오는 홈에서 어, 벨기에 강팀인 클럽 브뤼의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다음 경기 라치오가 클럽 브뤼전에서 승리하지 못한다면 삼 위로 반대로 바뀔 수 있는 위기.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스페치아의 결장자가 더 많긴 하지만 아주 핵심 주전들의 결장은 아닙니다. 다, 라치오는 다음 클럽 브뤼의 일정 탓에 최상의 경기력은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 경기는 스페지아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유벤투스 사 위, 토리노는 십팔 위. 유벤투스는 어, 상당히 좋은 근황을 보이고 있죠. 토리노는 역시나 여전히 하향세를 보이고 있고요. 유벤투스는 바르셀로나 원정, 토리노는 홈에서 우디네세. 유벤투스는 다음 경기 바르셀로나, 바르, 바르셀로나전에서 뭐 승리를 해도, 어, 어, 승리를 해도 이 위가 되는 확정인 상태. 자, 일단은 유벤투스에는 모라타가 어, 징계로 결장이고요.
자, 유벤투스의 모라타가 결장되지만은 디발라가 대체될 선수입니다. 다음 경기 바르셀로나 일정이 있는 유벤투스는 이미 이 위 확정이기 때문에 토리노를 상대로는 충분히 승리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인터밀란 이 위, 볼로냐는 십 위. 자, 인터밀란은 묀헨글라드바흐전에서 삼 대 이로 원정에서 승리를 했지만은 상당히 힘든 구십 분 동안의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원-, 어, 볼로냐는 크로토네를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었죠. 어, 볼로냐의 경기력도 상당히 만만치 않는 팀이죠. 인터밀란은 다음 경기 홈에서 샤크타르 도네츠크. 인터밀란은 지금 조 사 위로 샤크타르 도네츠크를 상대로 반드시 승리를 해야만 어, 삼 위가 될, 되든지 이 위가 되, 되든지 될 수가 있어요. 볼로냐는 홈에서 로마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어, 아직까지 뭐 크게 변함이 없는 상태고요. 일단 볼로냐에는 오솔리니와 페데리코 산탄데르가 아직까지 어, 오솔리니가 일단 추가로 결장된 게 좀 심각해 보이네요. 인터밀란의 다음 샤크타르 도네츠크 경기가 상당히 중요하죠. 이 위 또는 삼 위로 진출될 수 있는 상태. 다음 경기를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아, 저는 이거는 패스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경기입니다. 프리그 십삼 라운드 마르세유 칠 위, 아 죄송합니다. 스타드렌이 칠 위, 낭트가 구 위. 이걸 또 편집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빨리 분석을 올리고 싶어서. 아, 일단은 스타드렌은 크라스노다르전에서 일 대 영으로 패, 패했고, 어, 랑스는 앙제전에서 삼 대 일로 홈에서 패한 바가 있죠. 자, 스타드렌은 홈에서 세비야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어, 반드시 세비야전을 상대로 승리를 해야 되는 스타드렌인데 그래야만 유로파라도 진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랑스는 홈에서 몽펠리에 일정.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일단은 스타드렌의 마르틴 테리어가 아직까지 결장이고요. 그리고 기라시가 부상 핵심 주포인데 결장인 게 상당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자, 스타드렌의 주전들의 부재가 심각하기 때문에 랑스의 반전이 예상이 되면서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몽펠리에 오 위, 파리생제 일 위. 자, 몽펠리에는 사 연승을 하고 있고요. 파리생제는 맨유전에서도 어, 아주 멋지게 삼 대 일로 스-, 승리를 했죠. 자, 몽펠리에는 다음 경기 랑스 원정 일정이고요. 파리생제는 홈에서 그나마 부담이 좀 적은 바삭셰히르를 상대로 승리해서 아마 조 일 위로 등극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양팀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일단 몽펠리에의 어, 앤디 델로트가 코로나로 인한 격리죠. 그리고 어, 파리생제는 베르나트와 이카르디, 사라비아, 율리안 드락슬러. 지금 율리안 드락슬러까지 이제 부상 주의 상태로 거의 회복 단계에 육박한 것 같습니다. 파리생제의 부상 선수들이 어, 복귀로 파리생제의 승리가 유리해 보이네요. 패를 예상합니다. 에레디비 십일 라운드 아약스 트벤테. 아약스는 일 위, 트벤테는 오 위. 아약스는 직전 경기 리버풀을 상대로 일 대 영으로 패한 바가 있죠. 트벤테는 발베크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어렵게 패한 바가 있고요. 아약스는 홈에서 아탈란타 일정이고요. 트벤테는 홈에서 알크마르 일정을 앞두고 있죠. 자, 아야, 아약스는 이미 뭐 다음 경기 아탈란타전이 있지만은 뭐 유로파라도 가야지 않겠어요? 삼 위로 머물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약스의 부상 결장자가 여전히 한 명, 그리고 트벤테의 부상자가 늘어나고 있는 매닝까지 결장인 상태, 뭐 이전과 변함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번 경기는 아약스의 승리가 유리해 보이네요. 아약스의 승리 예상. 자, 즈볼레 십일 위, 비테세는 이 위. 즈볼레는 세 경기 연속 무승부, 비테세는 포르투나 시타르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후반전에 이 득점으로 승리를 했죠. 양팀 부상 및 결장자, 일단 토마스 람의 징계로 결장이네요. 비테세는 결장자가 없고요. 이번 경기는 비테세의 경기력이 훨씬 더 우세하기 때문에 패를 예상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어, 어떻게 잘 선택을 잘 하셔서 적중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한 분석으로 제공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래야만 저에게 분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